이게 하스스톤이지! 아, 빨리 방어 되고 싶다. 방어에서 안, 왜, 맘 놓고 게임.
What the fuck?
저 이코잖아. 이제, 아, 이제 5코. 아, 난투 없나 보다. 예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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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, 저건 또 뭐야? 생명력 회복. 파, 기, 아! 안 돼! 제발! 제발 6! 제발 6! 제발 6! 6! 6! 아! 왜 6이 가장 먼저 나오는 거야? 아, 아니. 와, 이거. 됐다, 됐다, 됐다. 휴. 아, 그래도, 아, 이번 턴에 딜을 못 넣었네. 아, 이 딜 넣었구나. 아, 예. 잠깐만요. 그만 좀 해. 생각을, 여기서 생각. 아, 방어도 좀 뚫자. 아, 난. 와, 참, 와. 아, 미치겠네. 아, 1뎀! 1뎀! 아, 아, 미치겠다. 제발. 이게 하스스톤이지. 암! 이게 하스스톤이지! <laughs> 아, 똥게임이라뇨. 아. <laughs> 8금! 캬, 연승.